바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쥬라기원시전 2020 퍼스트 뉴비리그 세 번째 경기는요, 파이썬에서 펼쳐집니다. 자, 먼저 12시부터 보죠. 파란색 티라노를 선택하신, 네, 사이곤 티라노입니다. 사이곤 티라노 12시입니다. 자, 그리고 6시입니다. 네, 두 번째 경기 가져가면서 경기 원점으로 돌려낸 아바타 데몬입니다. 아바타 데몬 6시입니다. 이것도 멀티가 순식간에 닫아서 못했던 추억밖에 없었다. 네. 네이버 카페에 가보시면요, 쥬라기원시전 더랭커, 네, 카페가 하나 있습니다. 네이버 카페 오시면 오픈 채팅방도 준비가 되어 있으니까요. 네, 오셔서 즐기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네. What is your top 3 RTS? 아하. 일단 아트록스, 그 다음에 쥬라시워, 그 다음에 저 개인적으로는 조선의 반격, 네, Seven Year War죠. 네, 7년 전쟁. 킹덤 언더 파이어도 굉장히 재밌지만 킹덤 언더 파이어는 제가 주력으로 하지 않아가지고, 네, 이거 서버 1년은 열었던 것 같다. 네. 자, 일단은 12시와 6시의 대결. 어떻게 보면 대각선의 대결인데요. 자, two search 마치고 맞서서 일단 12시 올라가다가 insect한테 들킨 모습을 볼 수 있고요. 자, insect 구원하러 지금 열심히 스켈레톤이 빠지고 있는데, 야, 이런 컨트롤! 야, 일꾼 한 마리도 내어줄 수 없다! 야, 요런 컨트롤 정말 오지네요. 네, 중앙쪽에서 퉁치면서, 네, insect를 살려보내는 아바타 데몬이죠. 야, 이거 컨트롤이 정말. 어허. 자, 하지만, 자, insect의 운명은? 맞서서 그냥 지나가면서, 야, insect 한 마리 살려내요. 야, 여기서 또 고인물의 또 향연이 느껴집니다. 이 아바타님 같은 경우에는 킹덤 언더 파이어에서, 예, top ranker에 속하죠. 쥬라기 원시전에서는 비록 뉴비지만, 네, 킹덤 언더 파이어에서는 꽤나 top ranker에 속하는 아주 실력 있는 유수의 인재입니다. 어허, 좋습니다. 자, 이번 경기에서는요, 저 양 선수 모두 앞마당 fast 멀티 가지 않고 일단 병력 생산에 좀 주력을 하고 있는데요. 아바타님 같은 경우에는 원데스덴 원 매직덴 가면서 켈파를 준비를 해주시는 모습이고요. 자, 그리고 사이곤님 같은 경우에는 그냥 마소스를 일단 적당히 넉넉하게 한번 뽑아주고 있습니다.
네, 뉴비리그라고 하는데, 네, 수준은 프로리그 못지않은 퀄리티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이러면서 앞마당 멀티 가져가고 있는 사이곤 티라노입니다. 자, 밑으로 내려가고 있고요. 자, 스켈레톤 4마리가 한번 가보고 있는데요. 자, 켈파와 함께 올라갑니다. 켈파가 있기 때문에 스플래시 데미지 굉장히 부담스럽죠. 에스코모드 끼고 싸우면, 자, 켈파 조심해야 돼요. 컨트롤 해주셔야 됩니다. 켈파가 이제 독공격에 좀 취약하기 때문에, 예, 무리하게 들어가지 않는 거 좋아요. 인구수도 많이 먹고 베리 자원도 굉장히 많이 먹기 때문에 켈파가 이제 모여야 돼요. 이 켈파도 정말 쓰레기 같은 유닛이긴 하지만 모이면 그래도 나름 개똥도 쓸 때가 있다고, 네, 나름 쓸만합니다. 네, 에이지 오브 엠파이어 2가 중계하기가 좀 그렇죠. 그 에이지 오브 엠파이어, 예, 지금 결정판이 나오긴 했는데 뭐 게임성은 뭐 이견이 없습니다. 굉장히 좋아요. 하지만 게임성 외에 그 옵저버 기능이라든지 서버가 불안정하다든지 게임성 빼고는 다 개쓰레기 같아요. 저도 초반에 좀 하다가 말았는데 아직도 서버가 불안한 걸로 알고 있는데 어떻게 뭐 패치가 좀 되고 있나 모르겠네요. 해보고 싶었는데 뭐 옵저버를 또 게임을 시작하고 난 다음에 들어가야 되더라고요. 조금의 개선도 없었던, 네, 에이지 오브 엠파이어. 에이지 오브 엠파이어 3 좀 개선 좀 해줬으면 좋겠는데, 네, 에이지 오브 엠파이어 3가 결정판이 이제 알파 테스트가 지금 들어간 걸로 알고 있어요. 대신 관전 인원이 무제한이다. 어허, 그런가요? 아, 근데 저는 이제 그 스팀으로 출시를 했을 때 바로 했어가지고, 네, 출시 당시에는 정말 멀티 서버가 굉장히 불안했습니다. 네, 팀플만 해도 막 렉이 엄청 생기고 관전도 제대로 못하고 막 그래가지고. 자, 일단은 초반 투닥임 없이 이대로 그냥 경기 진행한다면 켈파 그냥 꽂아놓으면 보리자루 되죠. 네, 두 마리밖에 안 뽑아서 다행이지만, 자, 일단 그냥 바로 킹데몬 테크를 타셨었네요, 아바타님. 네, 이 두 마리는 이제 꽂아놓은 보리자루입니다. 멀티 정차 하는데 유용하게 쓰셔야겠네요. 자, 에네스트까지 가면서 이번에는 딜로포스를 좀 섞어주려고 하는 모습이고요.
멀티 타이밍이 늦기 때문에 아무래도 좀 트리세스가 나오기엔 좀 시간이 좀 걸릴 것 같습니다, 사이고님. 자, 그리고 킹데몬 모아주고 있는 아바타 데몬이고요. 업그레이드 한번 볼게요. 일단은 스켈레톤 이속, 그 다음에 사거리 업그레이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자, 각각의 이제 멀티 checking을 지금 꼼꼼히 하고 있는 아바타 데몬이고요. 이런 점이 굉장히, 예, 하수와 고수의 차이를 판가름하지요. 다음에 디자인 작업 한번 해드릴게요. 예, 아유, 감사합니다. <laughs> 네, 매번 도움 주신다고 손 내밀어 주시는데 정말 감사합니다. 미스터 레이님 반갑습니다. 자, 그리고 자, 타이밍 잡고 한번 내려와 보는데요. 자, 일단은 켈파 부대 밑으로 내려가고, 자, 볼케이노가 준비가 안 되어 있어요. 자, 이렇게 된다면 자력으로 수비를 좀 해야 되는 이 아바타님이시고요. 네, 킹데몬을 잃지 않는 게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자, 일단 진영을 좀 잡고 있어요. 자, 킹데몬 3마리까지 준비가 되어 있고요. 자, 내려오고 있는 사이고님 굉장히 빠른 템포의 게임이죠. 그나마 에이지 오브 엠파이어 2가 나와서 저에겐 다행이에요. 돈 오브 3가 망해서 참 우울했다. <laughs> 아, 저는 전략 시뮬레이션이 좀 흥했으면 좋겠는데, 그나마 좀 외국 RTS가 좀 간간히 나와서 정말, 예, 반갑기는 한데 나오는 것마다 이렇게 똥망을 해가지고 정말 안타까워요. 자, 지금 말씀드린 순간 사이고님 캔토 숫자 굉장히 많고요. 자, 밑으로 내려가는데, 자, 주라기 선방전 조심해야 돼요. 조심해야 돼요. 자, 부메랑 날아가는 순간, 자자자자자 한번 보죠. 오, 위험합니다. 자, 켈파 역시나 그냥 풍선맨처럼 터졌고요. 아, 예, 이거 지금 보셨습니까? 스톤커스. 켈파의 레벨 3짜리 스킬인데요. 자신의 체력을 깎아서 석상으로 만들어내는 그런 스킬이죠. 켄토스 한 마리 석상으로 만들면서 한 마리 가져가고요. 자, 오히려 역러시 가고 있는, 자, 아바타님 위험하죠. 예, 한번 전투에서 패배를 한다면 경기가 그대로 밀리기 때문에 서로가 신중할 수밖에 없고요. 자, 이 와중에, 예, 기가 막히게 정찰하면서 켈파를, 야, 이걸 또 살려내네요. 체력 2 남기고 살려낸 아바타님, 이런 컨트롤 하나가 경기를 또 좌지우지하지 않나 싶어요. 빨리 고기 먹고 체력 회복해야죠. 켈파. 이거 스치기만 해도 그냥 풍선맨처럼 터집니다. 자, 우리 켈파, 예, 고기 먹고 체력 회복하고 있죠. 자, 이러면서 본인이 멀티를 가져가고 있네요. 5시 추가 멀티 가져가고 있는 아바타 데몬입니다. 예. 예, 고기를 먹으면요, 유닛들이 기본적으로 체력이 회복이 됩니다. 예. 아까 체력 3이었는데 벌써 70까지 갔죠?
블리자드는 원래 그런 회사였는데 뭘 새삼스럽게 그러냐. 네. 우리 마사장님이, 예, 회사에서 나오고 나서 블리자드가 좀 이상해지긴 했어요. 네, 리포지드 저도 환불을 해버렸습니다. 개인적으로 이제 카오스 하려고 이제 리포지드를 구매를 했었는데 요즘은 뭐 카오스도 안 하더라고요. 그래서 네, 그냥 환불, 예, 뒤도 안 돌아보고 그냥 해버렸습니다. 어쩌다 블리자드의 위상이 깎였는지 모르겠어요. 하지만 그 주식시장, 예, 나스닥에서는 블리자드 잘 나갑니다. 예, 요즘 미국 주식이 미쳐가지고. 자, 일단 한번 보죠. 자, 이제 사이고님도 이제 트리세스가 모아지고 있고요. 아, 미스터루비님 <laughs> 매번 감사합니다. <laughs> 고맙습니다. 네. 배타키 주신다면 감사하게 넙죽 받고, 예, 방송 진행해야죠. 네, RTS면 전 무조건 삽니다. 네. 무조건 산다는 건 아니고 무조건까지는 아닌데 거의 한 80% 확률로 삽니다. 예. 신작이 나오면 그렇게 반가울 수가 없어요, RTS. 저 개인적으로는 리포지드가 좀 살아서 RTS의 붐이 좀 일어났으면 하는 바람이 좀 있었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주 기가 막히게 망하면서 네, 10년 퇴보했죠. 자, 중앙 쪽에서 말씀드린 순간 지금 한번 싸우려고 하고 있는데, 야, 아바타님의 지금 기세가 지금 아주 매섭습니다. 네, 첫 번째 추풍 낙엽처럼 좀 쓰러지는가 싶었는데 두 번째 경기부터 정신 차리고 지금 게임을 하시면서, 네, 경기가 굉장히 좀, 예, 지금 폭풍 전야처럼 진짜 긴장감 있게 지금 넘어가고 있어요. 자, 그리고 사이고님도 지금 트리세스가 굉장히 많이 모여 있고요. 자, 트리세스를 마구마구 모아주면서, 예, 어느새 지금 인구수가 180마리까지 지금 도달을 했죠. 자, 이렇게 되면 이제 사이고님이 먼저 선방을 칠 가능성이 좀 높고요. 자, 일부, 예, 지금 별동대를 보내면서 11시 멀티 체크 아주 좋습니다. 자, 그러면서 지금 아바타님 5시 멀티 무난하게 가져가면서 3용이 멀티까지 가져가고 있거든요. 아바타님 자원이 굉장히 좋아요. 네, 굉장히 좋습니다.
자, 스카이 니스토스만 올리면 이제 티라노스 또 나오겠네요. 3경기 연속 영웅이 나온다면 굉장히 좀 볼만하겠네요. 네. 트리세스랑 켄트로스 중에 효율이 어느 쪽이 더 좋나요? 저 개인적으로는 일자형 splash damage 유닛이 굉장히 좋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 개인적으로는 켄트로스가 굉장히 좋지 않나 그렇게 생각이 되어져요. 켄트로스는 또 기동력이 또 좋거든요, 굉장히. 자, 나이트메어 준비를 해주고 계시고요. 자, 본진 자원 거의 다 말랐죠. 자, 사이곤님은 멀티가 필요한데, 그렇죠. 여기 3명의 멀티 갖고 있는데 데사이가 일단 확인했고요. 티라노는 눈을 가지고 계신지 일단은요, 데사이 정리가 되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 전장은 중앙 위쪽 오른쪽 멀티 쪽이 될 것 같기도 한데, 자, 일단 아바타님도 인구수 180마리가 거의 다 채워졌어요. 자, 일단은 자, 전선 채워주고 있고요. 다이노스 그냥 던지나요? 네, 안 되죠. 예, 여기 멀티 빨리 체크를 하고, 자, 일단은 <laughs> 예, 서로가 지금 휴전선을 만들고 있어요. 중앙 쪽에다가. 자, 휴전선 만들고 있고요. 자, 타워로 지금 전선을 만들고 있는 사이곤 티라노입니다. 자, 스켈레톤 지나가면서 예, 좀 부메랑 공격에 좀 뚜까 맞았고요. 자, 일단은 한번 보죠. 자, 긴박감 넘치는 일촉즉발의 예, 경기. 여러분들은 쥬라기원시전 2010 퍼스트 뉴비리그를 보고 계십니다. 자, 여기다가 지금 워라까지 지금 보충해주고 있는 아바타님, 거의 최강조합이라고 볼 수 있죠. 데몬의 최강조합. 자, 오른쪽 위로 올라가는데, 자, 일단 에스코모이드 전선 확인을 했습니다. 자, 일단 어그로 끌렸고요. 자, 여기서 한번 보나요? 자, 한판 승부 벌이나요? 자, 사이고님 머뭇거리고 있어요, 지금. 자, 하지만 아바타님도 굉장히 조심스러운 상태죠, 지금. 자, 굉장히 좀 신중하십니다, 양 선수. 자, 이렇게 되면서 지금 사이고님도 삼룡이 멀티 무난하게 지금 가져가시고 계시고요. 자, 스켈레톤으로 계속해서 멀티 checking을 하고 계시지요. 자, 그리고 예, 사이고님 지금 예, 영웅 준비 좀 하시는지 돈을 지금 모아주고 있는데, 자, 아바타님도 지금 하이포탈만 남은 상태예요. 지금 플라이포탈 올라가고 하이포탈 바로 올라갈 것 같아요. 위치가 좀 이게 뭐죠? 자, 데사이가 보고 있고요. 야, 이거 지금 insect까지 던지나요? <laughs> 네. 자, 인구수를 좀 줄이려고 하는 것 같기도 하고요. 한번 소비전 해줘야 될 것 같아요. 야, 지금 아바타님은 지금 베리가 7000이 넘어가고 있습니다. 자, 한번 보죠. 자, 전선 뚫어줍니다. 자, 순식간에 에스코모이드 나가리가 되고 있고요. 자, 병력이 비어진 틈을 타서 올라가는 거 굉장히 좋아요. 아, 그 많던 에스코모이드 순식간에 밀리고요. 자, 이렇게 되면 삼령이 멀티가 굉장히 위험한 상태. 다이노스 일단 미리 빼놨네요. 자, 미리 빼놨고요. 자, 이렇게 되면은 티라노네스트가 위험하고요.
자, 경험치 감소 업그레이드가 방금 완료가 됐나 봅니다. 경험치 감소 업그레이드가 완료되면서 일부 유닛들의 경험치가 up되면서 레벨업이 되었고요. 자, 순식간에 3명의 멀티가 제거됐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요, 아, 이거 말라 죽겠는데요? 허허, 이게 인구수가 180마리인데 티라노스가 나오는 것도 아니고요. 자, 어떻게든 선멀티 지금 11시 멀티 지금 가져가려고 노력하고 있는데, 야, 스켈레톤 두 마리가 굉장히 많이 괴롭히고 있어요. 좀 정말 짜증 나겠는데요. 몇 마리 잡았나요? 벌써 지금 7마리까지 잡았네요. 자, 싸다구 공격으로 정리를 하고 있고요. 아, 레벨업까지 했어요, 그 와중에. <laughs> 자, 이거 중앙 쪽 전선을 넘기지 말아야 됩니다. 아, 지금 사이고님 돈이 없어요, 지금. 앞마당 멀티도 지금 자원이 거의 다 떨어져가는 터라서 굉장히 위험해요. 이거 한번 소모전 해준다고 해도 아바타님 순식간에 병력 뽑을 여유가 있거든요? 자, 야, 어느새 시청자 수가 88명까지 돌파를 했는데요. 자, 여러분들은 쥬라기원시전 뉴비리그 4강전을 시청하시고 계십니다. 자, 11시 쪽 일단 올라가는데요. 이 병력이 좀 비어진 틈을 타서 아바타님 찌르기 들어간다면, 자, 호랑이 또 제 말하면 들어가나요? 자, 일단 중앙 쪽 가고 있고요. 야, 김현민이 2,000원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자, 말씀드린 순간 지금 중앙 쪽에서 트리세스 부대가 일단 지키고 있고요. 자, 일촉즉발의 싸움이기 때문에 양 선수 모두 지금 싸움하는데 굉장히 조심스럽습니다. 어허, 이거 진짜. 슈아, 일단 들어가나요? 어우, 예. 자, 그래도 트리세스가 모여있어서 굉장히 무섭습니다. 예, 지금 공풀업 되어 있고요. 이제 곧 있으면 방풀업 되고요. 데몬 같은 경우에도 지금 공풀업 되어 있고요. 아, 지금 방어력이 지금 1업밖에 안 되어 있는 상태. 야, 이런 20년 된 갓게임에서, 예, 갑자기 버벅이는 현상도 있네요. 예. 제 컴퓨터 나름, 예, 지금 8코어거든요. 야, 근데 사이곤, 지금 아바타님 자원이 굉장히 많습니다. 네. 하지만 하이포탈까지 아직 올라가질 않아서 영웅 나오기에는 좀 요긴 하고요. 자, 사이곤님 11시 멀티 긴급 수혈 들어갑니다. 자, 스켈레톤은 계속해서 멀티 checking을 해주고 있는 점은 굉장히 좋고요. 자, 경기는 다시 소강 상태로 접어들었습니다. 야, 이거 경기가 매 경기마다 경기가, 예, 명경기가 일어나고 있는 쥬라기원시전 뉴비리그인데요. 네, 이분들은 쥬라기원시전 경력 3년 이하의 뉴비들이라는 거 참고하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데몬덴 올라가면서 아바타님도 슬슬 멀티를 늘려주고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고요. 자, 계속해서 중앙 쪽에서 힘겨루기를 펼치고 있는 가운데, 자, 다시 한번 올라가고 있는 아바타 데몬입니다. 더 이상 시간을 안 주려고 하시는 것 같아요.
자, 여기서 한판 승부 벌이나요? 자, haste까지 쓰면서 들어가나요? 자, 한번 보죠. 자, Noxious 가스! 자, 진영 흐트러졌고요. 자, Noxious 가스 조심해야 됩니다. 이 Noxious 가스 이거 데미지가 엄청 높아요. 스치기만 해도 이렇게 데미지가, 예, 지금 50 이상 달았죠. 1초 정도 스쳤는데 데미지가 50 이상 달았어요. 조심해야 됩니다. 자, 또 일부 부대가 또 올라가면서, 자, 에스코모이드가 있나요? 아, 이거 정말 괴롭네요. 야, 이 스켈레톤 두 마리가 맛집 타운 하고 있고요. 예, 왼쪽에 있는 스켈레톤은 벌써 레벨이 4입니다. 야, 이거 진짜 맛집이네요. 자, 들어가는데요. 자, 사이곤님 어쩔 수 없이 들어가는데요. 자, Noxious 가스! 자, 켄토스. 자, 하지마, 어! 아니, 이 경기가! 아, 지금 켄토스 많이 지금 흠집이 일어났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일단 사이곤님이, 예, 전투에서 승리를 하셨습니다. 자, 이대로 지금 삼룡이 멀티 가져가신다면 사이곤님한테도 약간의 희망이 보이지 않을까 싶은데요. 자, 11시 멀티가 지금 정지되기 직전이에요. 자, 지금, 예, 병력이 없는 틈을 타서 지금 본진 쪽 들어간다면 사이곤님한테도 승산이 있어요. 자, 이대로 쭉 밀고 들어가야 됩니다. 자, 쭉 들어가요. 쭉 들어가요. 쭉 들어가야 됩니다. 자, 쭉 들어가야 돼요. 자, 지금 볼케이노 부랴부랴 찍고 있고요. 자, 나오지 않고 있죠. 병력이 없다는 증거예요. 자, haste 쓰면서 바로바로 지금 충 제거해주고 있고. 자, 사이곤님, 자, 과연 경기 밀어낼 수 있을까요? 자, 본진 밀어내야 됩니다. 빨리빨리 밀어내야 돼요. 자, 빨리빨리 밀어내야 됩니다. 빨리빨리 밀어내야 돼요. 자, 일단은 킹데몬 먼저 1.4 해주고 있고요. 자, 하지만, 자, 킹데몬 먼저 제거, 킹데몬 먼저 제거를 했고요. 자, 하지만 볼케이노 숫자가 굉장히 많은 상태. 아, 하지만 자, 트리세스 레벨이, 트리세스가 버틸 수 있을까요? 아, 트리세스 두 마리밖에 없어요. 두 마리밖에 없는데. 자, 레벨 10짜리 트리세스가 있어요. 영웅급인데요. 야, 트리세스 4정리가 됐어요. 일단 막아내셨습니다. 일단 막아내셨어요. 야, 일단은 수비를 해내셨습니다. 자, 하지만 아직 5시 멀티, 그리고 야, 이 선멀티, 이거 3용의 멀티도 정리를 안 했었네요. 자, 그리고 8시 멀티가 정리가 안 됐기 때문에, 아, 결국에는 GG. 이렇게 해서 세 번째 경기 아바타님이 가져가시네요. 네, 수고하셨습니다. 세트스코어 2대1입니다. 자, 이렇게 된다면은 역스윕으로 지금 아바타님이 역전승을 지금 가져가시네요. 수고하셨습니다.